정기세무조사 나와서 그 연구원들이 봤더니 이제 뭐 다른 업무를 하고 있다더라. 타기업. 왜 R&D 보고서를 그대로 복사한 거예요.
아, 컨트롤 CV 한 거예요?
아, 그렇죠.
네.
타기업에서 똑같은 기업이 있다는 거는.
네, 기업에서 부설연구소를 마련하는 데 있어서 대부분 그 경로가 어떤 컨설팅 업체나 주변에서 이거 좋으니까 받아 이렇게 해서 받는 기업들도 꽤 많잖아요.
네. 네, 네, 네.
사실 필요에 의해서 그냥 받으면 상관없는데 이걸 그렇게 해서 그런 경로로 받으면 굉장히 뭐 세액공제 혜택 많으니까 한번 받아볼까 해서 받았다가 좀 주의해야 될 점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예, 어떤 것들이 좀 있어요?
사실은 지금까지는 크게 사실은 문제되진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익이 좀 나거나 하는 기업들의 그냥 뭐 연구소 설립하게 되면 뭐 연구원 인건비에 대한 세제 혜택이 25% 쓴 거에 대해서 혜택이 있으니까 설립하면 좋다라는 말만 듣고, 일단 부분별로 설치는 연구소 설립만 해놓고 인건비에 대해서는 이제 세액공제를 지금까지 쭉 받아오고 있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연구소 세액공제 혜택을 주는 이유가 기업이 실질적으로 연구활동만 집중할 수 있는 연구원들을 뽑아서 R&D를 수행하면서 결국 국가에 이바지한다라는 뭐 그런 혜택 반대급부로 주는 건데, 세제 혜택이 있으니까 설립만 해놓고 받아가는 일이 많이 생긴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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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근데 국세청 입장에서는 그 실제로 기업들이 이제 실제로 연구활동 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사실은 뭐 검증할 방법이 없었어요.
들여다보지 않았었는데, 예.
예, 예를 들어 들여다볼 수 있는 방법은 뭐 정기세무조사 나와서 그 연구원들이 봤더니 이제 뭐 다른 업무를 하고 있다더라. 타업무 겸직이라든지.
그러니까 연구소 때문에 온 게 아니라, 예,
그렇죠. 예. 근데 실질적으로 뭐 국세청이 연구소가 제대로 운영되는지를 뭐 알아보기 위해서 뭐 그러니까 연구소 운영하는 기업만 3만 개 정도가 넘는데 방문할 수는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작년부터 좀 이제 국세 세법이 좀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그 실질적으로 그렇게 많은 기업들을 공무원 수도 부족할 거고 인력난 때문에 그거 다 들여다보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복불복이에요, 그러면?
네. 그렇죠. 어렵기 때문에 일단은 국세청이 선택한 방법은, 기존에는 이제 뭐 국세 세법 입장에서 이제 연구소 운영하는 기업들이 뭔가를 준비해놔라라고 정해진 건 없었는데, 이제부터는 그 이제 연구소를 운영하는 기업은 연구과제 계획서, 그 다음에 그걸 수행하는 과정에 따른 뭐 연구 노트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행을 했으면 또 연구 보고서가 있어야 되겠죠.
네, 네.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그런 서류 양식들을 의무적으로 보관해라 라고 정하고, 뭐 이제 5년 동안은 보관해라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과거에도 근데 연구 노트 같은 건 작성을 해놨어야 됐잖아요.
그거는 이제 국세청에서 보기 위한 건 아니고, 이제 그 연구소를 그 운영하는 코이카, 거기서 이제 실제로 연구소가 연구개발 활동하고 있냐 아니냐 이 관리 조직에서 보는 건데, 그게 뭐 세법적 관점에 접근한 것도 아니고 실제로 뭐 거기는 연구소 운영을 하는 기관이지 뭐 세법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적당한 연구 노트만 있어도 그냥 넘어가는.
네. 아, 아. 그러니까 형식상 이렇게 올려놔도 별로 문제를 삼진 않았었는데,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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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하지만 이제 세액공제 혜택이 받게 되면 이제 다른 부분이 되는 거잖아요. 또 이제 세금에 대한 혜택을 받은 거고, 국세청 입장에서는 실제로 연구개발 활동하지도 않았는데 세액공제 받는 기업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제 환수하고 싶은 의지가 강할 건데 그럼 방법이 없으니까 일단은 1차적으로 작년부터 일단 연구소 운영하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연구계획서나 보고서를 이제 보관해라.
그렇죠. 예. 네. 음,
그러니까 그 의미는 이제 갈 수는 없으니까 기업에 다 갈 수는 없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어느 시점에 아직 5년 동안 의무로 준비해 놓으라 했잖아.
네, 네,
그러니까 한번 내봐 했을 때 이제 뭐 못 낸다든지 냈는데 이제 부랴부랴 뭐 연구노트라는 건 1년 동안 1년의 과정 R&D 활동이 쌓이면서 쌓이는 자료인데 갑자기 만든 자료는 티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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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일단 받아서 이제 필터링해서 이제 과세를 해보겠다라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그 지금까지는 뭐 연구노트를 내보세요라고 국세청에 나온 적은 없지만 이제는 사실은 이제 언제든 이런 요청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면 기업에서 뭘 준비해야 돼요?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일단은 뭐 세법상에 정의해 놓은 것들, 이제 R&D가 있으면 연구과제 총발표라고 해서 기업들이 연구소를 운영했으면 뭐 하나가 될지 두 개가 될지 어떤 연구 과제를 진행할 거잖아요.
네,
과제를 정의해야 되고 그 과제를 어떻게 수행해야 되겠다는 계획서, 그 다음에 그 이제 과제가 끝나고 나면 이제 보고서가 나오겠죠.
네,
성공. 그러면은 그 중간에 이걸 또 수행하는 과정에서는 뭐 연구노트 형식이 됐던 뭐 실험을 해보던 자연스럽게 R&D 하면 쌓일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자료들이 있겠죠.
음, 아,
그런 것들은 일단 다 모아놓으셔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아, 그러니까 계획서 그리고 그 과정을 기록한 또 기록들, 그 이후에 결과 보고서까지.
네. 그래서 딱 그 외부에서 심사하는 사람들이 봤을 때 실제로 여기는 진짜 R&D를 하는 기업이구나, 그러니까 연구소가 정상적으로 연구개발 활동하는 곳이구나라는 게 인지를 줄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되겠죠.
예, 예, 음, 서류가 굉장히 중요하네요.
예, 진짜 기업에 맞게 이제 운영이 돼야 되는 건데, 국세청이 이제 새롭게 만든 제도가 사전심사 제도라고 해서 기존에는 그냥 뭐 인건비 3명이면 뭐 1억 썼으니까 1억 세액공제 신청해 주세요 세무사님한테 말하고 세액공제가 됐었는데, 그러지 말고 연구개발비 세액공제 신청하기 전에 국세청한테 그 지금 뭐 계획서나 보고서 자료 만들어 놓은 거 있으면 우리한테 정보를 먼저 받아.
서류가. 네, 먼저, 예,
실제로 이 정도 자료면은 우리가 연구개발 활동한 걸로 인정할 수 있겠어.
아, 거기서 승인 나오면 그때 이제 세액공제 신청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때 세액공제 신청하라는 거예요.
네,
무분별하게 신청했다 나중에 우리한테 걸려서, 예.
다시 돌려받지 말고,
게다가 지금 이번에 바뀐 법을 또 보면은 거의 한 5년치는 다 잘못된 걸로 인정되면 그 해치만이 아니라 5년치를 다 환수할 수 있다는 조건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무분별하게 신청하기보다는 국세청 우리가 먼저 검토해 줄 테니까 검토 받은 것만 신청해라는 그 사전심사 제도를 도입했고 그 팀도 꾸렸어요.
네, 네, 네,
근데 의아한 게 뭐 국세청이 뭐 숫자 안 보는 사람들 우리가 연구개발 활동한 니네들이 어떻게 봐?
음, 네, 그렇죠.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모르죠.
법 바뀐 거나 치나 이런 운영 계획을 보면 아예 이공계 전문가들을 국세청에서 뽑았습니다.
아, 그럼 진짜 아예 그걸 들여다보겠다라는 심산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비용을 보는 거야 뭐 재료비나 이런 거 뭐 인건비 정도 수준으로 보겠지만 실제로 얘네들이 이제 준비한 계획서, 보고서, 연구노트 같은 것들이 임의로 만든 건지 실제로 R&D 활동에서 만들어진 건지를 볼 수 있을 이공계 조사관들을 뽑는다는 거고, 제 생각에 그 이공계 조사관들은 R&D 과제나 이런 것들을 많이 수행하는, 그러니까 나라 돈 받아서 R&D를 수행하다 보면 받아보신 기업도 있겠지만 산출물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거든요.
그렇죠. 아, 아, 예. 네, 네,
하다못해 재료비 하나하나 쓰더라도 그 증빙할 수 있는 어디에 썼는지까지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보는 눈이 커져 있는 이제 이공계 심사관들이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대충 우리 그냥 하는 것처럼 뭐 준비해놔야지 해서 냈다가는 부인당할 수 있다는.
네. 네. 음. 그럼 만약에 25% 세액공제를 5년치 이렇게 뭐 환수당할 수도 있다 그랬는데 그게 다예요? 예를 들면? 네.
적발됐을 때 예를 들어 막 특정 시점에 봤더니 누군가 그냥 뭐 가짜 연구노트를 대행해서 썼다든지 이런 개념이어서 이게 실제로 R&D를 안 했네 라는 게 밝혀지게 되면 그 기존 이전 것도 다 보겠죠.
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그 뭐 25%만 게 아니라 가산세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게 쌓이면 뭐 30% 이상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럴 것 같은데. 예.
6년씩 합산하게 되면.
네. 네. 그러니까 단순한 생각으로 아, 그래도 안 걸리면 되지 하는 바람으로 뭐 이렇게 25% 받았다가 나중에 환수 받으면 환수 받은 것만큼만 환수당하면 해볼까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네, 그 기업 이미지에도 큰 타격이 있을 것 같고 나중에 진짜 필요해가지고 이거를 받아야 될 때 아예 이제 다시는 못 받을 것 같기도 하고.
네. 그쵸, 그렇죠. 네, 가산세라는 개념이 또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대표님도 검토해 보셔야 되는 게 그냥 인건비 세액공제 지금까지 받아온 게 있는데 어쨌든 당연한 공제액처럼 느껴질 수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단순히 이제 세액공제만을 위해 연구소 운영하셨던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는 공짜가 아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존 관행대로 그냥 받아버리게 되면 이게 세제 혜택 받는 꼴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중에 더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리스크적인 항목을 생각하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그 연구소 점검이나 가끔 이제 들여다보면 실제로 이제 뭐 연구원들이 이제 연구원 활동만 해야 되는 사실은 뭐 제조, 오히려 뭐 영업 막 이렇게 뛰는 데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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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전혀 연구 활동에 대한 자료가 전혀 없는 그런 데들 같은 경우에는 R&D를 하시는 게 없으시고 연구소가 운영이 안 되시면 이게 지금 세액공제가 좀 아까워서 받으시는 것보다 차라리 폐지하시는 게 더 안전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음, 음, 음. 사실 그렇죠.
네.
예. 그럼 이제 지금 막 지방 출장도 굉장히 많이 다니시고 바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이분들한테 뭐 해드릴 말은 굉장히 많겠지만, 짧은 시간 내에 또 굵직하게 또 조심해야 될 것들, 준비해야 될 것들이 혹시 또 있으면.
네. 기존에 좀 연구소 설립해서 이제 세제 혜택 강조하면서 이제 뭐 설립하면 이제 혜택이 있으니까 설립해 주시면서 그분들이 뭐 이제 소액을 받고 1년치 연구노트 만들어 놓거나 이런 관리를 받으시는 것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런 관리를 받았다는 제가 자료들을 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대행적 누군가 뭐 이제 1년치 써줄게요 하는 자료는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100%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진짜로 가짜라는 게 너무 확 티가 나고요.
네, 네, 네.
실제로 최근에 국세청에서 적발된 사례로는 어떤 특정 기업의 보고서가 타기업의 R&D 보고서를 그대로 복사한 거예요.
아, 컨트롤 CV 한 거예요?
그렇죠.
네,
타기업에서 똑같은 기업이 있다는 걸 결국에는 이거는 그냥 가져다가 누군가 이제 만든 거라는 거기 때문에 거기는 과거치를 다 부인당했어요.
네. 음, 아,
근데 이제 그 대표님이나 연구원들에서 어떤 자료가 만들어서 신경 쓰지 못하면 이게 뭐 누군가 카피를 해왔는지 인터넷 떠도는 자료일 수도 있는 거고, 사실은 기업의 실질적인 R&D를 활동하면서 뭔가 만들어지는 자연스러운 산출된 자료여야 되는데 인위적 손대에서 안전하다, 우리가 관리해줄게 이런 것들은 좀 달콤하실 수도 있죠.
네, 네, 네,
하지만 그걸 받는 거는 좀 그런 거고.
네. 사실 <laughs> 현장에서 현실적으로 뭐 이렇게 연구 인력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만들어야지 이거보다 우리 기업 중에 혹시 그런 인력 있나?
그렇죠. 음,
이공계 인력 있나?
그렇죠.
이러고 따져보고서 그냥 하나 만들어 놓고 굉장히 겸업을 많이 시키는 게 사실 현실인 경우도 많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런 경우에 이거 보고서까지 작성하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울 거고.
네. 중소기업 현실상 그 연구원들이 연구개발만 전업으로 한다는 거는 좀 어렵긴 해요.
네네.
근데 하지만 아예 연구개발 활동도 하지 않은 기업이 이걸 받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실제로 그 기업들은 R&D 활동은 기본적으로 다 하고 계세요.
네. 음.
근데 그게 이거는 연구 활동, 이거는 일반적인 뭐 영업과 관련된 활동을 구분하지 못하시는 것 뿐이지.
네.
근데 좀 그런 개발하거나 이런 것도 섞여 있는데 그거조차도 이제 자료화나 이런 것들이 프로세스가 잡혀 있지 않다 보니까 실제로 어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재료비로 막 1년에 1, 2억씩 씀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런 것들도 다 재료비로 정당하게 세공제 받을 수 있는데도 오히려 받지 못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어느 정도 그 개발 활동이나 아닌 것들을 좀 어느 정도 점검 받으시고 그걸 좀 서류화하는 작업들은 사실은 좀 임의로 막 연구 노트를 가짜로 만들어야 되는 사실 어렵지만 그분들이 좀 하는 것들이 연구개발 활동이기 때문에 모아만 놔도 충분히 이런 자료가 될 수도 있고 그냥 거기에 좀 계획서 정도 보고서 만들기만 하면 돼.
음. 네. 네. 음. 네. 어렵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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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작성은 못해도 어쨌든 예.
네. 실제로도 그 자료들이 산출됨에도 이제 이거로 그게 그건지 아닌지 모르다 보니까 오히려 활용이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R&D를 하는 기업이라면 기존에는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받는 거라는 생각에서는 조금 더 이제 노력은 하셔야죠. 이제 그렇지만 이제 그 정도만 좀 도입을 해 놓으시면 오히려 더 정당하게 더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사실 이게 올바른 방향인 것 같고 이게 또 이 인증이 어떻게 보면 순기능인 거고 지난번에 나오셔가지고 말씀해 주신 그 벤처 인증하고도 같은 방향성이네요.
음, 네, 네,
그죠? 어쨌든 실제로 연구 개발을 하는 기업들, 실제로 혁신적인 기업들에게 이렇게 더 투자를 하는 거고.
음, 음. 네, 실제로 그거를 또 자금을 지원하던 할 때 평가 항목이 연구소예요.
네.
연구소 운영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실질적으로 어떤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걸 보다 보니까 그런 이제 자금이나 이런 걸 도움 받으면서 기업을 성장시키고 싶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연구소를 이제 잘 활성화시키셔야 되고 고민하셔야 되는 부분들이고, 그러면서 실제로 쓰는 개발비나 이런 것들도 네, 잘 준비만 해놓으시면 오히려 실제 뭐 R&D 하는 기업 같은 경우에 더 좋은 혜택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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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지금 변리사님 업무 중에도 그 연구소 관련된, 그러니까 이제 연구 개발 관련된 이런 과제에 대한 조언도 지금 업무 영역에 포함되어 있으신 거죠?
네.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제가 하는 것들은 뭐 가서 뭐 이거 연구개발 계획서나 이런 것들의 뭐 대행, 뭐 코칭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네.
R&D를 진행하다 보면은 기업이 뭐 연구원 뽑아놨다고 해서 어떤 나 개발할래 한다고 개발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런 개발하는 과정에서 뭐 특허 IP R&D라든지 특허를 같은 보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R&D를 좀 수월하게 할 수 있게 특허 조사나 이런 것도 도와드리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계획서는 이런 환경에서 이렇게 써야 되고 연구노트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써야 되는 걸 보조해주다 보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같이 협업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런 연구소에서 발생될 그런 자료들, 이것들이 할 수 있는 거를 코칭하거나 이런 것들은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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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아, 그런 식으로 이제 봐드리는 거군요.
근데 제가 어디든 말씀드리지만 이걸 누군가 만들어 드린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건 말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예.
사실 대부분 맡기길 원하실 텐데.
R&D를 하려는 기업들이 좀 더 잘할 수 있는 기업들에게 가서 이제 그런 걸 좀 도움드리는 걸 하다 보면 결국엔 그게 지금 뭐 R&D가 연구소 활동이고 그러다 보면은 뭐 특허나 이런 거 산출될 테고 그러다 보면은 기술력이 개발되면 벤처 인증이라고 받을 수 있는, 이런 거기 때문에 선순환 구조이기 때문에 R&D에 대한 의지가 있는 기업이라면 사실 이거는 크게 우려할 건 아니고 그냥 세제 혜택만을 보고 접근하신 기업이라면 다시 한번 점검은 필요하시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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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런 생각입니다.
일단 이제 지금 연구소를 준비하는 분들, 이제 설립을 준비하시는 분들이거나 혹은 이제 받은 지는 꽤 됐더라도 이 관리에 조금 소홀한 기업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